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브로스의 정브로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아니고 월정액 서비스는 왓챠와 넷플릭스입니다. 네, 먼저 저는 왓챠와 넷플릭스 둘 다 일 년 이상 사용한 좀 장기 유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제에 대해서 충분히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제가 얼마나 영화와 드라마를 많이 봤는지 말씀을 드려야, 아, 얘가 이런 녀석이구나, 그래서 이런 생각이 나와 다르구나, 이런 것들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영화를 꽤 많이 봤었습니다. 사실 왓챠 플레이는 왓챠라는 영화 추천 서비스에서 파생된 서비스입니다. 이 왓챠는 자기가 본 영화를 영화 별점과 함께 등록하면은 그게 다 추적이 되는데, 그 왓챠 서비스에서 제가 여태까지 본 영화의 개수를 보자면 총 오백육십일 개를 봤습니다. 제가 팔 년 전 고등학생 때부터 꾸준히 기록을 해온 거니까 몇 개 빼먹었을 수는 있어도 거의 다 이 왓챠에 기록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엄청 많이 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적당히 볼 만큼은 봤죠. 오백육십일 개면. 다음 드라마. 드라마 중에 한국 드라마는 제가 거의 많이 안 봤습니다. 뭐 일 년에 한두 편 정도 볼까 말까 그 정도 느낌이었고, 보통 미드와 일드 위주로 많이 봤어요. 미드는 장르 가리지 않고 정말 많이 봤고요. 일드는 조금 제가 좋아하는 특정 장르만, 선호하는 장르만 파서 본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드라마도 굉장히 많이 봤었다는 것. 또 어, 과거형이죠. 왜 다 과거형이냐면 군대 입대하면서, 그러니까 사 년 전부터 영화, 드라마 등을 많이 보지 않게 되었어요. 뭐 커다랗게 이유를 콕 집어서 말할 수는 없지만 그냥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영화와 드라마를 엄청 많이 봤었는데 진짜 뭐 시간만 나면 봤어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까지 어떤 흐름들, 뭐 드라마, 영화의 흐름들, 어떤 게 막 어느 나라에서 인기가 있고 이런 거는 빠삭했지만 이천십오 년 이후로는 흐름에 많이 뒤처졌고, 현재는 그냥 월에 영화 한 두세 편 보는 그런 아주 평범한, 평범한 사람입니다. 잡설이 좀 길었네요. 필요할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해드렸고 바로 본격적으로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중요하죠. 가격입니다. 왓챠는 기본, 그러니까 핸드폰, 타블렛, 피씨로만 즐기실 거면 사천구백 원이면 되고요. 굉장히 저렴하죠. 그 다음에 티비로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삼천 원 더해서 칠천구백 원이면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넷플릭스인데요. 넷플릭스는 살짝 복잡합니다. 뭐 베이직, 스탠다드, 프리미엄 이렇게 있는데 동시 접속 가능한 사람의 수도 다르고 화질도 기본 화질, 에이치디 화질, 유에이치디 화질. 기본적으로 왓챠가 좀 혜자긴 한데 넷플릭스도 같이 쓴다면 좀 그렇게 비싸지 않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또 누가 세 명이서 쓴다고 야 나한테 뭐 사천 원씩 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천, 사천 받아서 만 이천 원 냅니까? 아마 한 명이 다 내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큰 의미는 없나 싶긴 하지만 아무튼 왓챠가 싼 것은 맞습니다.
네, 다음은 편의성입니다. 왓챠도 그렇고 넷플릭스도 그렇고 뭐 핸드폰, 태블릿, 피씨 다 재생 잘 되고요. 오프라인 기능도 있어서 집에서 와이파이에서 다운받아놓고 차 안에서 가면서 오프라인으로 다운받아놓은 걸 본다던가 하는 기능들, 그 다음에 뭐 추천 기능, 그런 기본적인 기능들은 사실 두 개 다 괜찮아요. 크게 다를 건 없다고 보고 있어요. 다음은 가장 중요한 컨텐츠, 과연 컨텐츠는 무엇이 있는가입니다. 먼저 왓챠플레이부터 말씀드릴게요. 왓챠는 한국에서 인기가 많았던 것, 예전이든 지금이든 한국에서 인지도가 꽤 많았고 좋은 호응을 얻었던, 한국인들에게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지 않았던 그런 작품들을 위주로 업로드를 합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막 유명한 영화, 유명한 드라마들은 다 찾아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왓챠에서 업데이트되는 컨텐츠들이 조금 봤던 게 많이 올라오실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런 한국인들에게 호응이 좋았던 작품들을 쏙쏙쏙 캐치해가지고 최대한 그런 쪽으로 업로드를 해준다는 것, 그런 점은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일드, 미드같이 해외 드라마도 왕좌의 게임 엄청 인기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에이치비오에서 판권도 따오고, 이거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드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팔 년도에 나왔던 드라마들도 업데이트가 돼 있고요. 이런 국내 이용자들의 니즈를 분석하고 국내 왓챠플레이 이용자들이 어떤 걸 좋아할까, 이 대중적인 취향을 맞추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저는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하자면 영화, 드라마 어느 것 빠지는 것 없이 대중적인 작품들을 선별하려 노력하는 왓챠의 모습이 바람직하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넷플릭스입니다. 막 영화, 드라마 좋아하셔가지고 넷플릭스를 결제한다? 그러면 살짝 이상하실 수도 있어요. 어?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닌데? 이런 느낌을 강하게 받으실 수도 있어요. 영화관에서 개봉했던 영화들을 기준으로 살펴보자면 야, 거의 멸망 수준입니다. 일단 한국 정서에 맞는 컨텐츠가 주로 업로드되는 것도 아니거니와 그 개수 또한 왓챠에 비해서 현저히 딸립니다. 드라마도 마찬가지예요. 어디서 많이 봤던 드라마들이 있기는 한데 그 수가 말씀드렸다시피 왓챠에 비해 많지 않습니다. 그런 거 말고 어 뭐야 이런 드라마가 있어? 아 이게 들어본 것도 같은데 이게 유명한가? 이런 작품들이 되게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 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이기 때문이에요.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는 넷플릭스에서 자체 제작한 컨텐츠, 그래서 넷플릭스에서만 제공되는 그런 컨텐츠들을 말합니다. 근데 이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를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왓챠플레이보다 넷플릭스 사용하는 빈도수가 훨씬 많고 시간도 훨씬 많이 써요. 기획부터가 너무 달라요. 그 회사에서 뭘 기획하든지 그런 막 터치를 잘 안 하나 봐요. 그냥 그래 니들이 알아서 해. 괜찮은 것 같네. 한번 해봐. 이러면서 돈을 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마저 든다니까요.
이건 빙산의 일각입니다. 정말 빙산의 일각이에요. 기발하고 말도 안 되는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다큐멘터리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다큐멘터리 좋아하거든요. 근데 다큐멘터리 볼 데가 딱히 없잖아요. 자연 관련 다큐도 많고요. 아무, 아무튼 다큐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다큐 틀어놓고 자면은 잠도 솔솔 오고 지식도 솔솔 채워지고 아주 일석이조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스탠딩 코미디. 저는 스탠딩 코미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넷플릭스에 스탠딩 코미디 스페셜이 너무너무 많아요. 진짜 밥 먹을 때마다 틀어놓고 막 삼십 분씩 밥 먹으면서 옆에서 계속 하루 종일 개그하고 있고 저는 웃으면서 밥 먹고 너무 좋습니다. 스탠딩 코미디 이거 너무 좋아요. 아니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몇 번 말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정리하자면 어디에서 컨텐츠를 사오는 게 아니라 독자적으로 컨텐츠 만드는 데 집중하는 넷플릭스가 아주 바람직하다. 네, 총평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넷플릭스는 뭐 우리가 밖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영화관에서 상영을 한다거나 되게 뭐 시청률이 막 몇, 몇십 퍼센트가 나왔다더라, 뭐 되게 인기가 좋았다더라, 그런 식으로 한국에서 유명한 드라마 영화는 많이 없습니다. 그런 대중적인 한국인들이 많이 봤던 거, 사람들이 많이 봤던 걸 찾으시면 넷플릭스보다는 왓챠가 훨씬 좋습니다. 가격도 싸고요. 근데 좀 신선한 거 찾으신다, 특이한 거 찾으신다, 다큐멘터리, 스탠딩 코미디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그런다, 그러신다면 넷플릭스도 한번 고려해보시는 게 어떤가. 한국의 친화적인 한국 특화된 왓챠플레이, 독자적인 콘텐츠 생산에 집중하는 넷플릭스, 이 두 서비스 모두 바람직한 서비스고 좋은 서비스고, 두 서비스를 동일 선상에 두고 비교를 하기엔 두 서비스의 지향점이 많이 다릅니다. 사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어차피 둘 다 첫 달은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질러보시고 뭐 있나 싹 훑어보시면서 시청해보시는 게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마음에 안 드시면 꼭, 꼭 해지를 해놓는 거 잊지 마세요. 돈 자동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브로스의 정브로였고요. 제 영상이 유익했기를 바라며 그럼 다음에 봬요.